저는 리아랑 장 보러 가서 요 딸기를 사왔습니다. 빨간 딸기보다 이게 더 달다고 들어가지고 얼마나 단지 먹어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고요. 딸기 롤케이크도 판매를 하길래 이것도 사봤어요. 하얀색 딸기니까 뭔가 색이 빠지도록 씻은 느낌입니다. 딸기를 하나 먹어볼게요. 안에도 새하얀색이야. 막 엄청 달다기보다는 그냥 신맛이 없는 느낌? 리아도 한 입 먹어봐. 먹어보세요. 이상하게 생겼어? 응? <laughs> 그래도 요즘은 조금 조금씩 도전은 하더라고요. 아? 싫어? 안 먹을 거야? 구경만 하면 어떡해. 응? 우와. <laughs> 우와. <laughs> 우와. 우와. <laughs> 아니, 낚시하는 걸 잘해가지고 이번에 움직이는 걸 사줬거든요. <laughs> 리아는 좋아하고 되게 잘하는데 소리 조절이 안 돼서 엄청 시끄럽습니다. 우와. <laughs> 아이고, 잘했어요. 이거는 33.9원이거든요. 그러면 6,000원 정도 합니다. 네. 이걸 어떻게 꺼내야 하지 했는데 이렇게 다 벌어지는 박스였네요. 비주얼은 이렇고요. 맛있겠다. 이렇게 롤케이크입니다. 이거를 이제 어떻게 안 무너지게, 안 망가지게 예쁘게 놓을 것인가, 그게 제일 문제입니다. 어떻게 해도 망가질 것 같긴 한데 이미 4등분이 되어 있거든요. 근데 딸기가 3개입니다. 오, 예쁘게. 예쁘다, 예쁘다. 지금 밥 먹고 먹는 거라서 한 개만 먹겠습니다. 블루베리 먼저.
귀엽다. 응? 맛있다. 이렇게 오랜만에 먹으니까 되게 맛있다. 이거 세입하면 다 먹겠는데? 뭐 보면서 천천히 먹으려고 했는데. 모닝글로리를 사왔고요. 이렇게 안에 꽃이 있는 채소입니다. 중국 요리집에 가면은 흔하게 파는 요리예요. 간장 양념에 졸여가지고 먹는 겁니다. 짜잔! 토마토도 씻어놨고 얘도 물을 좀 빼놓으려고요. 안에 꽃이 다 노란색으로 변한 것도 있는데 얘는 거의 초록색입니다. 마트에서 요거 대용량 카스테라도 샀고요. 초코과자 요것도 샀습니다. 이 브랜드의 초코 제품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사봤어요. 안에 4개 들어있고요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웨하스 같은? 이렇게 웨하스 같이 생겼어요. 그림이랑은 조금 다르긴 한데 맛있습니다. 뒷면에는 바닐라 크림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뒷면에 이렇게 바닐라 맛이랑 같이 납니다. 맛있다. 근데 너무 맛있겠죠?
통이 예뻐갖고 사고 싶은데 이게 하나에 12,000원 정도 하거든요. 비싼 것 같아서 그냥 사진 않겠습니다. 당 떨어질 때 먹을 걸 살 건데. 이거는 뭐지? 저번에 요거 작은 거 샀었는데 오늘은 요거 큰 걸로 사려고요. 응? 리아 줄까? <laughs> 치즈. 응? 그리고 마지막 주방세제. 가자, 리아. 이거 들고 와. 리아, 과자 들고 와. 어? 과자 들고 오세요. 과자. 과자. 그렇지. <laughs> 아이고, 잘했어요. 우와. 우와. 귀여워, 귀여워. <laughs> 아유. 리아, 실컷 닦았어? 어? 실컷 닦았어요? 아이고, 물자국 봐. 응? <laughs> 아이고, 좋아. 리아, 이제 키친타올로 닦아. 닦으세요. 물기를 닦으세요, 얼른. 응? 또 시키면 하기 싫어. 바닥 말고, 리아, 요거, 리아가 물기 다 만들어 놓은 거 요거 닦아야지. 응? <laughs> 우와, 잘한다, 잘한다. 리아 최고! 최고!
<laughs> 요즘에 물티슈를 여기 걸어갖고 사용을 합니다. 리아가 자꾸 꺼내서 쓰기도 하고 테이블에 뭐 올라가 있는 게 싫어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요. <laughs> 그리고 최근에 요 선반에 사가지고 책들을 꽂아놨습니다. 이렇게 유리 바깥으로 설치를 했어요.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. 버글버글버글. 냄비 받침이고요. 반찬집에서 시킨 더덕무침이고요. 스팸이랑 계란라면 맛있게 먹겠습니다. 마트에서 사온 김 과자고요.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처음 씹어 먹을 때는 음? 싶었는데 계속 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. Good! 맛있어? <laughs> 이게 떨어진 거 주워 먹으니까 맛있어? <laughs> 와, 다 먹었어? 아이고, 잘했어요. <laughs> 치즈케이크는 요런 비주얼이고요. 블루베리인가? 뭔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요렇게 엄청 부드럽다거나 그런 치즈케이크는 아닌데 맛있어요. 지금 밖에 공사를 해서 우리 리아는 바나나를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응? 우리 리아가 드디어 과일을 이렇게 먹기 시작했어요. 진짜 너무 감격스럽습니다. 우와, 잘 먹어. <laughs>